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에스 사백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차량으로 현재 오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long body 포매틱 모델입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열선 핸들과 adaptive cruise control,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만 칠천이백삼십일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안드로이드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